헬퍼요? 무슨 헬퍼요?
너 헬퍼 안 써?
헬퍼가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.
아, 그렇게 손가락을 빨리 움직여?
제가 컴맹이라, 제가 컴맹이라.
너 헬퍼도 안 쓰고 하는 거야, 지금?
아, 헬퍼가 뭔지를 몰라요, 제가.
네이버에 디아블로 헬퍼라고 검색해봐.
예. 아, 죽었어, 오자마자. 아, 보석 강화 하나 날라갔네. 아이씨.
아, 부두는 헬퍼가 필요 없어요?
근데 예전엔 안 그랬는데, 지금 오늘따라 계속 한 3번 끊기는데요, 지금? 왜 그러지? 뭐가 문제지?
사용자가 문제야.
아, 그럴 리가요. 아니에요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고래밤이 헬퍼가 뭐예요?
야,
헬퍼가 제가 뭔지를 모르겠어요.
아, 내가 보여줄게. 방송하면.
컴맹이라, 예.
좀 이따 이거 쉴 때 보여줄게. 오케이. 아씨, 아프다.
보석 강화 어차피 날라갔네, 한번 죽어가지고. 에이. 키 조작하는 거 도와주는 기능. 아, 그렇구나. 근데 저는 뭐 다운받아 놓은 게 없으니까 <laughs> 그냥 결국 사용자 문제? 또 새로운 사실을 알았네요. 디아 초보.
지하도 초보, 연애도 초보.
아, 자꾸 저 딜 꽂으시면 안 돼요. <laughs> 마음 아파요.
왜?
마음 상해요.
아니야.
<laughs> 가슴 아파요. 가슴 아파요.
가슴 아파도.
아,
중요한 정보네요. 아무 데서나 헬퍼 다운받으면 정지 먹을 때도 있어요. 거기 악성 코드가 포함되어 있기도 하죠.
정지.
믿을 만한 사이트에서 받아야 돼요.
좋았어.
아우, 70단인데 72%밖에 안 되네.
자, 지금 고래밥님의 조언대로, 자, D3 헬퍼, 그죠? d3helper.com에서 다운받으시면 프로그램이 이런 게 와요. 어디 갔냐? 요거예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기 보면 뭐 시작키, 종료키, 그 다음에 소지품 메뉴 이런 것들을 맞춰놓고 마우스 왼쪽 버튼은 몇 초 만에 한 번씩 눌러줄지 자동으로 1번, 2번 번호 지정해놓고 이거는 뭐 몇 초, 이거는 몇 초, 일시정지는 뭐 스페이스바 이런 식으로 세팅해 놓으면 돼요.
아,
그러면 나 같은 경우는 3번, 4번은 자동으로 눌러주고 마우스 왼쪽도 자동으로 눌러주고, 그럼 손가락 관절염 안 걸리겠죠. 이런 거랍니다.
아, 맞아. 이거 라말든이 있잖아요.
구멍 뚫는 거.
이게, 예, 이게 보니까, 그 무기에밖에 못 뚫잖아요. 저는 이거 액마기는 안 뚫리더라고요. 해보니까.
액마기는 무기가 아닌가?
예, 액마기는 보조 장비라서 무기가 아니더라고요.
저 투구에는 뚫릴 거야.
무기가 아닌데 투구에 뚫린다고요?
아니야, 투구에 뚫려.
아, 진짜요?
얼굴이 무기라서.
아,
너만 뚫려.
아, 이런, 이런.
살인무기.
아, 안 돼요. 아이, 제가 그래도. <laughs> 제가 그래도 못생긴 편은 아니잖아요.
야, 야.
네?
고대의 전설무기 나왔다. 사탕 턱가게.
뭐야?
<laughs> 이름이
아, 근데 제가 못생긴 편은 아니잖아요.
점점 잘생겨지고 있어.